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ls머트리얼즈 보실 겁니다. ls머트리얼즈가 금요일날 엄청난 급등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상승 신호일까요? 아니면 단순한 반등일까요? 여러분들 오늘 많은 분들이요, 저한테 질문을 좀 주셨습니다. ls머트리얼즈 이거 반등 아니에요? 그리고 언제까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요? 라고 궁금하신 분들이 너무 많이 있으셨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직 ls머트리얼즈는 저평가 기업인 건 맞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말은요, 지금 우리 ls머트리얼즈 외에 다른 그룹사들은 위기설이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ls머트리얼즈만 기회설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런 이유를 오늘 일목요연하게 좀 정리를 해드릴 겁니다. 엘에스지주사가 영 점 육칠 배가 앞으로 저평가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 실제 ls머트리얼즈의 이 대 주주가 주가가 급등할 때마다 주가 눌러버리는 그런 매도를 나와, 나오고 있었습니다. 실제 이게 어떻게 작용이 될 수 있는지, 그리고 ls머트리얼즈만 급등한 이유를 오늘 말씀을 드린다면, 오늘 좀 알고 가신다면 여러분들 눈높이가 확실하게 높아질 거라고 제가 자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꼭 끝까지 지켜보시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냥 그런 유튜버들이 여러분들을 좀 도와드릴 수 있나? 음, 라고 생각을 좀 해볼 수 있는 게, 저는 그냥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이십팔 회 투자자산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투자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누가 인증해줬어요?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사실에 근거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있고요. 허무맹랑한 소리는 여러분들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도와드리고 도와드릴 수 있는 의무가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 자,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 여러분들, 어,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이 계십니다. 저한테 또 응원의 메시지 보내주신 분들 계십니다. 자, 그런 분들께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의무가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목요일날 저한테 문자 남겨주신 분들이 계십니다. 목요일날 문자 남겨주신 분들 다음날 제가 좋은 종목들 잡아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있는데, 금요일날 아침 여덟 시 오십일 분에 여러분들 추천해드렸던 종목이 바로 ls머트리얼즈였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 잡아갈 수 있을 때 여러분들도 계좌를 차곡차곡 쌓아갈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종목만 말씀을 좀 드려요. 어떤 이유인지. 그런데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 타점도 말, 어, 갖고 싶다라고 생각하신 여러분들은 소통방 링크까지 말씀을 좀 드리고 있으니까요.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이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의 계좌 쌓아나갈 수 있게 좀 도움을 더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고요. 이 소통방 안에서 실제 여기 제 계좌입니다. 제 계좌처럼 여러분들 꾸며갈 수 있게, 여러분들 계좌 극대화할 수 있게 여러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지금도 이 혜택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누구나 들어오실 수가 있겠고, 월요일날 기대되는 종목, 여러분들 월요일날 추천할 수 있는 그 종목, 여러분들 또 한 종목을 제가 잡아놨기 때문에 이 종목 여러분들 이 소통방과 함께, 어, 문자 받아서 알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다면요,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로 네, 기회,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우리 여러분들의 기회 놓치지 않도록 제가 여러분들 또 제공해 드릴 거고요. 우리 여러분들은 이 기회, 어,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제가 여러분들 이 엘에스그룹사의 지금 연결 재무제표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게 바로 이 부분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실제 매출액은요 뭐 늘었습니다. 어, 너무 좀 잘했죠. 그리고 영업이익은 정말 대폭적으로 늘었어요. 당연히 에코에너지라든가 아니면 엘에스 일렉트릭이 큰 성과를 냈기 때문이죠. 당기순이익은 내부적인 조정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실제 좀, 어, 저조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알오이도 적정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요. 이 알오이를 통해서 영업이익을 곱하게 되면 적정 시가총액도 나오는 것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 뭐 부채 비율, 뭐 유보율 다 좋습니다만 여러분들은 알 수 있는 건 바로 이 부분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일단 첫 번째는 피비알. 여러분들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피비알은 무엇이냐면 바로 프라이스, 즉 여러분 주가입니다. Price book입니다. Book, book은 뭐냐, 뭐냐면 그냥 자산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주가와 자산의 비율이다. Ratio. 그러니까 피비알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이 주가와 순자산에 비해 저평가가 되어 있냐 고평가가 되어 있냐의 여부를 판단하는 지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거든요. 즉 여러분 결론적으로 말하면 피비알 같은 경우에는요 일 점 영이 기준입니다. 일 점 영이 주가와 순자산이 적정 가격에 머물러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일보다 낮으면 어때요? 일보다 낮으면 그렇습니다. 기업이 주가가 기업이 가지고 있는 총 자산 대비해서 어때요? 주가가 낮다라고 표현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반대로 일보다 높게 되면요, 기업 자산 가치 대비 주가가 높게 형성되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 말은 즉슨 무슨 말이냐면 엘에스그룹의 영 점 육오가 나왔다는 건 일보다 낮다. 그러면 기업의 자산 가치가 주가보다 낮다. 그 말은 즉슨 여러분들 이미 저평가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런데 그뿐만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여기서 피비알 영 점 육오가 의미하는 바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요, 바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컨센서스입니다. 그러니까 예상 피비알이 영 점 육오라는 서-, 점이죠. 자, 영 점 육오라는 점에서 공시 내용을 좀 살펴볼 거예요. 오잉? 갑자기 웬 공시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지만 여기 보시게 되면요, 지금 연결 재무제표 잠정 실적 공시가 나왔어요. 이월 십이일입니다. 자, 그러면 주가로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엘에스그룹의 주가 이월 십이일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월 십이일 날이 정확하게 언제였냐면 바로 십이만 원 선에 있을 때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십이만 원에 있을 때 주가가 지금 낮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컨센서스 영 점 육오가 십이만 원인데 이 십이만 원의 지금 주가를 살짝 돌파하는 엘에스 지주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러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이제서야 영 점 육오를 살짝 넘은 상태다. 그러니까 한 번 더, 어, 올라갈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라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자, 두 번째 의미하는 바는 뭐냐면 영 점 육오라는 이 수치가 뭐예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일까지 올라가려면 삼십오 퍼센트까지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남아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이 십삼만 원에서 삼십오 퍼센트 정도로 상, 어, 상승한다고 생각한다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다? 최소 십팔만 원 선까지 올라갈 수 있다. 그러면 십팔만 원 어디요? 전고점이죠. 정확하게 이천이십사 년 오월 달에 여러분들 전고점을 맞았던 이유도 뭐다? 그렇습니다. 적정 주가 피비알에 딱 일, 일에 맞는 자리가 바로 전고점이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의미만 보더라도 저평가의 의미가 아, 맞구나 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더 중요한 건 이겁니다. 바로 여러분들 이 피비알 자체가 어떤 거예요? 개별이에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거 연결입니다. 연결 주가의 피비알이 뭐예요? 엘에스그룹사의 전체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얘기죠. 엘에스그룹의 전체를 놓고 보았을 때 영 점 육오라는 거예요. 그러면 모든 기업들이 최소 삼십오 퍼센트의 저평가를 가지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이 순간에도 제가 공시가 나왔던 이월 십이일로 돌아간다면 여러분 어디예요? 그렇습니다. 지금 이 자리입니다. 여러분들 이 자리가 우리 엘에스그룹사가 매출 잠정 실적을 공개했던 날이에요. 이때 영 점 육오가 확정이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 만 이천오백 원보다 더 떨어졌을 때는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저평가 구간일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만 이천오백 원에서부터 삼십오 퍼센트의 상승은 여러분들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겠다? 여러분들 만 팔천 원, 약 만 칠천 원과 만 팔천 원 선에서 정확하게 전고점 부근까지도 의미 있는 라인이 생성되고 있, 생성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급등하는 것보다 아무런 이유 없이 급등하고 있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부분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애들이 누구냐면 바로 기관 트레이더들이에요. 이 기관 트레이더 중에 또 이런 재무적인 비율, 뭐 재무적인 호재를 너무너무 좋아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바로 연기금이에요. 그리고 이 연기금 중에는 항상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장기적인 투자의 관점이 좀 강합니다. 그런데 이 장기적인 투자의 관점을 여러분들이 뭐 무조건 돈이 많으니까 계속해서 쓸어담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신 분들 그런 오해를 갖고 있으면 안 된다. 장기적인 측면을 투자하는 이유는 연기금은요, 목표가 대응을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목표가가 오기 전까지 기업 가치가 훼손되지 않으면 무조건 투자를 합니다. 그래서 연기금이 생각하는 엘에스 머티리얼즈의 목표가는 과연 무엇일까? 라고 하는 걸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렸습니다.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이 이미 뼈에 살에 여러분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내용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 연기금의 생각으로 ls머트리얼즈를 지금 바라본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정말 큰 악재가 하나가 나오죠. 여러분들 무슨 일이었냐면 바로 ls머트리얼즈는요, 지속적인 악재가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ls머트리얼즈의 우리 공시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요, 케이브이 일 호 투자가 지속적으로 매각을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정확하게 여러분들 이월 십이일 날 매출 발표했을 때 이때 정확하게 또 매도를 했습니다. 근데 이 이월 십이일 날 여러분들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언제였다고요? 바로 이날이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보세요. 거래량 어마어마하게 쏠렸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 케이브이 일 호 투자가 이 자리에서 매각을 했다라는 건 두 번째 의미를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ls머트리얼즈가 첫 번째 저점을 찍고 올라왔던 자리에서 매각이 나왔기 때문에 이 곳이 케이브이 일 호 투자, 투자자로서의 생각은 뭐다? 맞아요. 의미 있는 고점 라인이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던 케이브이 일 호 투자가 매각을 했다는 거죠. 실제 매각을 하면요, 이렇게 떨어집니다. 실제 언제였냐면 케이브이 일 호 투자가 또 언제, 언제 언제 매각을 했어요? 정확하게 이날 매각을 했어요. 여러분들 이천이십사 년 유월 달에 정확하게 고점에서 매각을 하잖아요. 여러분들 떨어집니다. 주가가 떨어져요. 그리고 또 한 번 매각을 했었습니다. 언제였냐면 이때 거래량 터졌을 때인데 구월 이십칠일이었어요. 이때 시간 외에서 매각을 했거든요. 정확하게 고점에서 이렇게 잘 팝니다. 매각을 하고 어때요? 주가가 떨어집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때도 정확하게 팔고 나서 어때요? 떨어집니다. 그래서 준비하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다시 한번 올라붙는다는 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의미 있는 전고점 부근이다라고 생각하는 케이브이 일 호 투자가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곳에서 대량 물량이 또 쏟아져 나올 수 있다는 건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뭐예요? 그러면 케이브이 일 호 투자가 또 여기에서 올라갔을 때 매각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예요? 바꿔 말해서 매각을 할 수도 있는 이유는 또 뭐예요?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ls머트리얼즈의 가치가 떨어지고 있다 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혼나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ls머트리얼즈의 여러분들 우리 케이브이 일 호 투자는 이 대 주주로서 어떤 투자를 하고, 하고 있냐? 바로 ls머트리얼즈의 사업성을 보고 투자한 건 맞습니다. 그런데 얘네들이 지금 나가고 있는 이유는 뭐예요? 사업성이 없어서 아니에요, 대표님? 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땡, 아닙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대 주주는 투자자로서 엘에스그룹의 재무적인 투자자로서 이 대 주주가 되었습니다. 그 말은 즉슨 엘에스그룹의 말을 듣고 이 대 주주가 된 거고요. 실제 엘에스그룹의 이 대 주주가 ls머트리얼즈에 매각하고자 하는 이유는 엘에스이브이 아메리카 쪽에다가 투자를 하기 위해서 자금을 확보하는 과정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즉 ls머트리얼즈의 기업 가치가 훼손됐기 때문에 매각하고 있는 게 아니라 엘에스그룹에서 지속적으로 미국에 투자하기 때문에 미국에서 지금 돈이 필요해요. 이 돈을 누가 ls머트리얼즈 이 대 주주 케이스톤 파트너스가 엘에스그룹과 함께 움직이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혀 악재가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다는 거예요. 근데 물론 엄청난 물량이어서 항상 어, 매각을 하게 되면 엄청나게 주가가 떨어지는 건 맞습니다만, 그런데 처음으로 ls머트리얼즈가 아주 바닥을 잡고 큰 양봉이 나오면서 급등을 해줬기 때문에 정말 바닥임을 시사하는 어, 그런 양봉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뭐예요? 엘에스 머티리얼즈만 급등한 이유가 뭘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이 이유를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엘에스 머티리얼즈는요, 독립적입니다. 이 독립적인 사업 구조가 즉 엄청난 랠리 속에서도 독립적으로 급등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즉 엘에스 머티리얼즈는요, 독립적인 성장 스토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혼자서 엄청난 급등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단순한 이차원 소재 기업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엘에스 일렉트릭의 핵심 소재 전력 반도체 사업 부분이 완전히 독립되면서 전력 반도체, 배전반, 절연체, 그다음에 특수 소재 등 전력 및 에너지 관련 제품을 생산해내는데, 그 중에서도 기업 간 거래를 통해서 엘에스 계열사와의 내부 거래는 거의 안 하고 삼성전자, 현대차, 글로벌 반도체 전력업체와 울트라 커패시터를 납품하면서 다양한 고객들을 확보하고 있는 기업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 특히 지배구조가 투명하고요, 자체적인 성장 전략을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남들 다 올라가는데 엘에스그룹 다 올라가는데 엘에스 머티리얼즈만 떨어지는 것도 이 이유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어요. 그런데 결론적으로는요, 이제서야 전혀 다른 사업 모델을 가진 독립적인 계열사이기 때문에 반도체 전력 시장이 올라가더라도, 울트라 커패시터가 엄청난 상승이 나오더라도, 에이아이디씨가 여러분들 별도적으로 이슈와 호재가 나오더라도 뭐다? 단독적인 움직임, 즉 주가의 움직임도 막 혼자서 막 움직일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부분을 꼭 확실하게 하셔야 됩니다. 엘에스그룹의 구사업 그리고 신사업이 있는데, 구사업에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에코에너지, 그죠? 에코에너지 우리 같이 투자를 하고 있죠. 에코에너지 지금 팔십칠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 이유도 에코에너지 구사업 중에 하나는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 그 다음에 일렉트릭, 그죠? 그 다음에 전선, 그 다음에 마린 솔루션, 그 다음에 네트워크입니다. 그죠? 이게 다 구사업이라, 구사업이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 신사업은 유독 상장 회사로서는 딱 한 군데밖에 없어요. 엘에스 머티리얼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이 머티리얼즈가 내부 거래로 엄청난 수혜를 받았다? 아니다. 다른 곳에서 수혜를 받고 있다. 즉 앞으로는 내부 거래라도 수혜를 또 받을 수 있겠구나 라고 하는 것도 여러분 체크해 볼 수가 있겠고요. 에코에너지 다음으로 ls머트리얼즈 같은 종목은 여러분들 아직 매수 기회가 오지 않았다라는 것까지 여러분들 꼭 알고 계신다면 바닥을 탁 치시면서 다시 엘에스그룹을 바라보는 그런 여러분들 되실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런 내용들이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정리가 되고 시나리오가 써진 다음에 여러분들이 완벽한 그리고 실질적인 대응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특히나 기준봉이 나왔습니다. 제가 어저께 기준봉에 대한 설명을 좀 해드렸거든요. 기준봉 다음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어떻게 계좌를 쌓아갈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이런 내용들도 모르고 투자하시는 분들, 아 이게 무슨 말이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아, 한 분이라도 계신다면 여러분들 소통방 들어오세요. 엘에스 머티리얼즈에 대한 소통방에서 이런 실질적인 대응들, 그리고 실제 이곳에선 다른 종목들 매수매도 타점 잡아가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 이 소통방 안에서 우리 엘에스 머티리얼즈를 저점에서 또 담을 수 있게 여러분들께 도와드렸어요. 그런데 이뿐만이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들 제 매매 일지를 좀 보여드릴까요? 여러분들 ls머트리얼즈 우리 언제 잡았냐면, 자 보세요. 여기 보시게 되면 십이월 구일 날 최저점이었어요. 이때 여러분들 눈을 감고 쓸어 담으세요 라고 말씀드린 이때 보세요. 잘 보시면 매매 내역 마크 조회를 딱 눌러보면, 자 보세요. 최저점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저점 잡는 킬러입니다. 여러분들 저점 잡는 킬러예요. 자, 어떤 종목이든 저점은 있습니다. 근데 그 저점을 이런 내용과 정보들을 알고 있어야지만 여러분들 저점을 잡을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영상 보시면서 힘들어하신 여러분들 딱 두 글자 기회, 기회라고 여러분들 팔일일오 오일일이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소통방 참여를 도와드리고 있다는 것, 그리고 이제 월요일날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들 또 한 종목을 또 받아줄 수 있다라는 것, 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 어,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항상 화이팅! 그리고 항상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언제나 여러분들 곁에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지켜드리는, 어, 이영우 대표가 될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셨는데 너무 내용 좋았습니다 라고 생각하신 분들 계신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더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